안녕하세요. 보카보카의 심순이 언니입니다. 오늘은 Day 29을 할 거고요. Day 29 첫 번째 단어는 sharp가 나와 있네요. 우리 sharp는 우리 샤프 떠올려 주시면 돼요. sharp는 굉장히 끝이 날카롭죠. 따라 sharp는 날카로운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다음 단어 보면 continuous가 나와 있는데요. 우리 continuous는 일단 continue라는 동사 먼저 볼게요. continue는 어떤 의미를 지니고 있죠? 그쵸? 계속하다, 지속하다의 의미를 지니고 있고요. 그 다음에 ous가 접미사로 붙게 되면 형용사의 형태를 만들어줘요. 따라서 continuous는 계속적인, 지속적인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다음 단어 annual이 나와 있는데요. 우리 annual은 연간의, 해마다의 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어요. 따라서 annual report라는 말 들어보셨을 텐데요. 바로 연간 보고서를 의미하죠. 바로 1년마다 한 번 나오는 그런 보고서를 의미할 때 annual report라고 하고 있습니다. 다음 단어가 보시면 moral이 나와 있는데요. 우리 moral은 도덕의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어요. 따라서 moral hazard라는 말을 들어보신 적이 있을 텐데요. moral hazard는 도덕적인 어떤 해이감을 의미하고요. 그 다음에 그럼 비도덕적인 이라는 말은 어떻게 만들어낼까요? 그쵸, 반의어인데 moral 앞에다가 뭐만 붙여주시면 되냐면 im만 붙여주시면 돼요. 그래서 immoral의 형태가 되면 부도덕적인, 비도덕적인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 기억해 두시고 다음 단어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다음 단어 보시면 public이 나와 있어요. 우리 public은 사실 이런 뭐 외국 가면은 public toilet 이렇게 쓰여진 단어, 뭐 public library 이런 식으로 쓰여진 단어를 보셨을 텐데요. 따라서 public은 공공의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따라서 public toilet은 공중화장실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 단어 sudden이 나와 있죠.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sudden attack, 굉장히 갑작스러운 공격을 하는 게임이죠. 그래서 sudden은 갑작스러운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다음 단어 political이 나와 있는데요. 우리 politic은 정치학을 의미하죠. 그래서 political은 정치의, 정치적인의 의미를 지니고 있어요. 그래서 political leader가 되게 되면 바로 이러한 정치적인 리더, 뭐 정당 대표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다음 단어 practical이 나와 있죠. 우리 practical은 어떨 때 쓰이냐면 뭐 이 옷은 주머니가 많아서 practical하다라는 식으로 쓰이고 있는데요. 따라서 practical은 실용적인의 의미를 지니고 있어요. 다음 단어 flat이 나와 있죠. 우리 여자들이 flat shoes 신고 다니잖아요. Flat shoes 바로 그 밑이 굉장히 평평한 신발을 의미하고 있죠. 따라서 flat은 평평한 단조로운의 의미를 지니고 있고요. flat이 명사로 쓰이면 평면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다음 단어 federal이 나와 있어요. 우리 federal, FBI는 들어보셨을 거예요. FBI가 뭐의 약자냐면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Federal Bureau of Investigation의 약자예요. Federal 연방, Bureau는 어떤 사무실을 의미해요. 그래서 연방 어떤 국을 의미하고요. Investigation이 조사, 수사를 의미하죠. 그래서 연방수사국이 바로 Federal Bureau of Investigation인데요. 그래서 Federal이 어떤 의미냐? 연방의, 동맹의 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다음 다음 military가 나와 있어요. 우리 막 military look, military fashion 이런 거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군복에서 영감을 받아서 military look이라고 하는 건데요. 그래서 military는 군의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고요. Military가 명사로 쓰이면 군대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다음 civil이 나와 있어요. 우리 Civil War 들어보셨을 거예요. Civil War 바로 시민의 전쟁, 내전을 의미하죠. 그 어벤져스 자기들끼리 싸우는 내부의 전쟁을 의미하는데요. 그래서 civil은 시민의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다음 단어 exact가 나와 있죠. 우리 exact는 정확한이라는 형용사의 형태가 될 거고요. Exact의 부사 형태도 굉장히 많이 쓰이고 있는 거 아실 거예요. Exactly, ly가 붙어서 부사의 형태를 만들어 주고요. Exactly의 형태가 되면 정확히 꼭이라는 부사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 단어 가볼게요. Proud가 나와 있죠. Proud는 자랑스러운의 의미고요. Proud가 독해 지문에서 어떻게 쓰이냐면 be proud of의 형태로 쓰여요. 그래서 be proud of가 되게 되면 뭐뭐를 자랑스러워하다라는 의미가 될 거고요. 그래서 이 문장 해석해보면 I am so proud of you 라는 문장이 나와 있죠. 나는 네가 너무나 자랑스러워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 단어 가볼게요. Slight가 나와 있어요. 우리 slight는 슬라이스 떠올려 주시면 돼요. 그래서 슬라이스 햄이나 치즈는 한 장의 양이 약간 약간 들어있게 되죠. 그래서 slight는 약간의 라는 의미로 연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단어 complex가 나와 있죠. 우리 complex, 우리가 이전에서 simple이라는 단어 배울 때 제가 complex까지 같이 설명해 줬죠. Simple은 간단한이라는 의미를 지니게 될 거고요. Complex는 복합의, 복잡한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다음 단어 clever가 나와 있어요. 우리 clever는 영리한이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죠. 그러면 영리한이라는 의미를 지닌 뭐 영리한, 똑똑한, clever 말고 어떤 단어도 똑같은 의미죠. 그쵸? Smart라는 단어도 역시 영리한, 똑똑한의 의미를 지니게 될 거고요. 그러면 우리 얘의 반대말인 멍청한은 어떤 단어일까요? 그쵸? Stupid의 형태가 되겠죠? 그래서 clever, smart는 똑똑한, 영리한, stupid는 멍청한이라는 의미를 지닌 거 우리 같이 기억해 두시고 다음 단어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다음 단어 보시면 bound가 나와 있어요. 우리 bound는 뭐뭐 행해, 뭐뭐 하게 되어 있는, 그 다음에 bound 명사로 쓰이면 범위의 의미도 있고요. 그 다음에 동사로 쓰이면 튀다의 의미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 공이 bound, 공을 bound하다라는 말로 쓰일 때 그때 bound는 튀다의 의미를 지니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우리 독해 지문에서도 어떻게 잘 쓰이냐면 be bound to 동사의 형태로 쓰이는 걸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be bound to 동사 원형하게 되면은 뭐뭐 하도록 되어 있다라는 식으로 해석된다는 거 우리 기억해 두시고 다음 단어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다음 단어 보시면 모던 나와 있죠. 우리 이런 미드 중에 Modern Family 보셨을 거예요. 바로 현대 어떤 가족을 그리는 이야기죠. 따라서 모던은 현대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다음 단어 characteristic이 나와 있는데 우리 일단 캐릭터라는 말은 우리가 너무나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캐릭터, 성격이나 특징을 의미하고요. 그래서 이거의 형용사 형태가 characteristic이 되고 있는데요. 그래서 characteristic은 독특한, 특징적인, 역시 명사로 쓰이면 특질, 특성이라고 쓰인다는 거 기억해 두시고 다음 단어로 넘어가 볼게요. 다음 단어 domestic이 나와 있죠. 우리 domestic은 어디서 많이 보셨을 거냐면 공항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domestic 써져 있고 옆에 국내선이라고 써져 있을 텐데요. 따라서 domestic은 국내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다음 단어 mere가 나와 있어요. 우리 mere 어떻게 외워줄까요? Meerkat은 cat, 고양이잖아요. 고양이가 굉장히 단순하게 생긴 버전이랄까? 라는 식으로 연상을 해주세요. 따라서 mere는 단순한의 의미를 지닌 형용사입니다. 다음은 더블이 나와 있죠. 더블은 우리 더블 치즈버거. 우리 치즈가 몇 장 들어있죠? 두 장 들어있죠. 그래서 더블은 두 배에 그 다음에 동사로 쓰이면 배로 늘다의 의미를 지니고 있어요. 다음에 cruel이 나와 있죠. 우리 cruel은 잔인한 괴로움의 의미가 될 거고요. 그래서 a cruel dictator 하면은 dictator는 독재자의 의미를 지니고 있어요. 그래서 아주 잔인한 독재자를 의미하고요. cruel이 명사 형태가 되면 cruelty 여기다가 ty만 붙여주면 명사 형태가 돼서 잔인함, 학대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cruel, cruelty 둘 다 기억해 두시고 다음 단어로 넘어가 볼게요. 다음 단어 보시면 conservative가 나와 있는데요. 우리 conservative는 보수적인, 보수당의 의미를 지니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보수적인의 반대말은 진보적인이라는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conservative는 보수적인, progressive가 진보적인, 점진적인이라는 의미로 쓰인다는 거. 그래서 둘 다 굉장히 잘 쓰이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뭐 반의어나 비슷한 의미를 가진 단어들은 꼭 같이 묶어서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단어 competitive가 나와 있는데요. 우리 competitive는 우리 앞에서 경쟁이라는 단어를 배우셨을 거예요. 바로 어떻게 쓸 수 있죠? competition이라고 썼죠. competition은 명사의 형태로 경쟁, 뭐 대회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는데요. competition이 경쟁이기 때문에 competitive는 형용사 형태가 돼서 경쟁에, 경쟁에 의한, 그 다음 경쟁력 있는 이라는 의미로 해석된다는 거 주의해 주시고 다음 단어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다음 단어 보시면 strange 나와 있죠. 우리가 좋아하는 닥터 스트레인지 굉장히 뭐 능력이 있고 이상한 사람이죠. 그래서 strange는 이상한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다음 단어 formal 나와 있죠. 우리 굉장히 뭐 formal한 의상, 뭐 formal한 자리라는 식으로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따라서 formal은 정식의, 형식적인, 공식적인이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mad란 단어가 나와 있죠. 우리 mad는 아까 전에 어떤 단어 떠올리시나요? 그죠? crazy 떠올려 주시면 돼요. 그래서 crazy랑 같은 의미로 미친의 의미를 지니고 있어요. 다음 단어 former가 나와 있죠. 우리 former는 이전에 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고요. former의 반대말인 latter를 기억해 주셔야 돼요. latter는 이후에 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어요. 그래서 former랑 latter랑 특히 어떻게 잘 쓰이냐면 우리 독해 지문에 앞에 뭐 어떤 두 가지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전자를 얘기할 때 어떤 식으로 얘기하냐면 the former. 그래서 앞에 나왔던 거 전자는 어쩌고 그 다음에 the latter, the latter가 되게 되면 그리고 후자는 어때? 라는 식으로 얘기할 때 the former, the latter, 전자, 후자로 쓰인다는 거 우리 이것까지 같이 기억해 주실게요. 그래서 뭐 on former times, 이전에는, 옛날에는 이라는 의미로도 쓰인다는 거 우리 같이 알아두시고 다음 단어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다음 단어 보시게 되면 frank가 나와 있죠. 우리 frank, 안네 일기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안네 프랭크는 어떤 솔직한 마음을 가지고 일기를 썼어 라는 식으로 연상을 해줄게요. 그래서 frank는 솔직한이라는 의미고요. 역시 독해에서 어떻게 잘 쓰이냐면 frankly speaking의 형태로 많이 쓰여요. 그러면 frankly speaking은 어떤 의미를 지니게 될까요? 솔직히 말하면 이라는 의미로 쓰이고 있겠죠. 그래서 frank는 솔직한, frankly speaking은 솔직히 말해서 라는 의미로 쓰인다는 거 기억해 두시고 다음 단어로 넘어가 볼게요. 다음 단어 expensive가 나와 있는데요. expensive 어떻게 외워줄까요? 이거 왜 이리 비싸면 펜을 expensive 씹었다 라는 식으로 외워줄게요. 펜을 씹었대요. 왜? 비싸서. 그래서 expensive는 값비싼의 의미를 지니게 되고요. expensive의 반대말인 cheap이 나와 있네요. 우리 cheap은 값싼의 의미를 지니고 있어요. 그리고 이 자체에서 반의어를 만들어줄 수가 있는데요. 역시 값싼으로 만들어주기 위해서는 이 앞에 im만 붙여줘서 inexpensive도 역시 값싼의 의미를 지니고 있다는 거 기억해 두시고 다음 단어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다음 단어 보시면 honest가 나와 있어요. 우리 honest는 어떻게 외워줄까요? 언니, 언니, 언니들은 정직해 라는 식으로 연상을 해줄게요. 따라서 honest는 정직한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다음 단어 empty 나와 있는데요. 우리 empty, 우리 대학교 가면은 MT를 가잖아요. 그래서 다들 MT에 가서 학교가 텅텅 empty, 비었어 라는 식으로 연상을 해줄게요. 따라서 empty는 빈, 비어있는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다음 단어 delicious가 나와 있죠. 우리 delicious 맛있는 이라는 의미죠. 그래서 맛있는 음식 하면 delicious food라고 쓰인다는 거 알아두시고 다음 단어로 넘어가 볼게요. 다음 단어 dangerous가 나와 있죠. 우리 dangerous는 사실 우리가 많이 들어본 단어죠. dangerous, 위험한의 의미를 지니게 되고요. 그리고 위험이라는 명사는 어떻게 만들어줄 거냐면 danger의 형태가 될 거예요. 그래서 dangerous는 위험한, danger는 위험. 그래서 she's dangerous now 하면은 그녀는 지금 위험해. 그리고 dangerous는 in danger랑 똑같이 쓰인다는 거 기억해 두시고 다음 단어로 넘어가 볼게요. 다음 단어 보시면 careful이 나와 있죠. 우리 care는 어떤 의미였나요? 그쵸? 뭐 어떤 뭐 돌봄, 신중한 뭐 이런 의미를 지니고 있죠. 그래서 careful은 주의하는, 조심스러운의 의미를 지니게 될 거고요. 그러면 부주의하는 반대말은 어떻게 만들어줄까요? 우리 역시 care에다가 우리 뭐뭐가 없는 less만 붙여주면 되겠죠? 그래서 careless는 부주의한 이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어요. 다음 단어 가볼게요. absent가 나와 있는데요. 우리 absent는 부재의 결석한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다음 단어 busy 나와 있죠. 우리 busy는 busy도 굉장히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우리 busy, 바쁜이라는 의미죠. 그래서 비즈니스는 어떤 NESS가 들어가게 되면 명사의 형태를 만들어주는 것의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굉장히 바쁜 것이기 때문에 이때 비즈니스가 바로 사업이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다음 단어 dark가 나와 있어요. 우리 dark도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다크 초콜릿, 굉장히 더 어두운 초콜릿이죠. 더 쓴 초콜릿. 그 다음에 dark night 하면은 어두운 밤을 의미하겠죠. 따라서 dark는 어두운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다음 단어 tall이 나와 있어요. 우리 스타벅스에 가면은 뭐 short, tall, grande size 이런 식으로 나뉘죠. 그래서 tall, 뭐 큰 사이즈를 의미하죠. short보다는 큰, 따라서 tall은 키가 큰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럼 short는 무슨 뜻이죠? 작은의 의미를 지니고 있겠죠. 다음 단어 warm이 나와 있어요. 우리 겨울 되면은 뭘 하죠? 우리 목에 warmer 하잖아요. 목을 따뜻하게 해주는 거죠. 따라서 warm은 따뜻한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다음 단어 fast가 나와 있죠. 우리 fast food, 음식이 굉장히 빠르게 나오는 음식을 fast food라고 하죠. 따라서 fast는 빠른, 단단한 의미고요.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게 fast는 형용사와 부사의 형태가 똑같아요. 그래서 fast는 빠른이라는 형용사의 의미도 지니게 되고요. 부사로 쓰였을 때는 빨리의 의미로 쓰이고 있습니다.
다음에 cool이 나와 있죠. 우리 cool, 굉장히 저 사람 쿨해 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잖아요. 따라서 cool, 뭐 시원한, 침착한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다음 단어 surprising이 나와 있죠. 우리 surprise 떠올려 주시면 돼요. 일요일마다 하는 프로그램인 surprise는 굉장히 놀라운 이야기들을 다루는 프로그램이죠. 그 다음 surprising은 놀랄만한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다음 단어 excellent가 나와 있어요. 우리 이렇게 옛날에 학교 다닐 때 선생님들이 excellent라고 써주신 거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굉장히 참 잘했어요 라는 의미죠. excellent는 그래서 우수한, 뛰어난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다음 단어 large가 나와 있죠. 우리 large size라는 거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큰 사이즈를 의미하죠. 그래서 large는 거대한의 의미를 지니고 있어요. 그리고 뭐 큰 large 말고 또 어떤 거 써줘도 되죠? 뭐 big이라는 단어 써줘도 되죠. 그래서 large, big은 둘 다 큰, 거대한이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는 거 기억해 두시고 다음 단어로 넘어가 볼게요. 다음 단어 quick이 나와 있죠. 우리 quick 서비스, 굉장히 빠르게 배달해주는 서비스를 의미하죠. 따라서 quick은 빠른, 민첩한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다음 단어 dear가 나와 있어요. 우리 dear, 편지 쓸 때 우리 막 dear 어쩌고 dear 뭐 누구 이런 식으로 이렇게 쓰잖아요. 따라서 dear는 친애하는 뭐 의미를 지니고 있고요. 그 다음에 다른 의미로는 비싼의 의미로 쓰일 때도 dear를 쓰기도 해요. 마지막 단어네요. boring이 나와 있죠. 우리 boring은 볼링 떠올려 주시면 돼요. 볼링을 내가 못 치니까 굉장히 boring, 따분해, 지루해 라는 식으로 연상을 해줄게요. 따라서 boring은 지루한, 따분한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VOCA VOCA Day 29도 끝났고요. 여러분 철저하게 복습하시고 우리는 Day 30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